자, 부분적분 시작할게요. 부분적분. 지난 시간에 치환적분 했었죠. 부분적분 시작할 건데 부분적분은 로다 삼지가 곱해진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럼 물론 이게 뭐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방법도 있겠지만은 한 번 부분적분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부분적분을 정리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테이블 적분으로 갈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lnx를 적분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순서를 어떻게 가져가냐면 여기가 미적이라고 적어요. 자, 미적이라고 적고, 자, 그럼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의 상대는 이쪽으로 갈수록 이쪽이 미분자리, 이쪽이 적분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다 미분을 적고 적분을 적어야 되는데 그럼 뭘 적느냐? lnx밖에 없지, 혼자. 그러면은 여기는 1이 생략된 거야. 그러면 순서가 로다 삼지니까 로그를 왼쪽에 적어야 돼. lnx 1을 여기다 적어주고, 그리고 미분을 계속하는 거야. 미분을 하면 lnx는 x분의 1이고 1은 x야. 자, 여기서 멈출 거야. 언제까지 멈추냐면, 멈추는 거는 계속할 건데 멈추는 것은 얘가 곱해서 적분이 되는 형태까지, 뭔가 응용을 할 수 있는 형태까지 멈추는 거야. 얘는 곱하면 1이니까 적분 쉽죠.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사선으로 묶어주는 거야. 이쪽으로 묶어주고 마지막은 가로로 묶어야 돼. 이렇게 묶어서 곱한 것들을 나열할게. lnx 곱하기 x, x분의 1 곱하기 x, 즉 1이 되겠죠. 이렇게 나열을 한 다음에 부호와 적분을 결정해 주는데 마지막은 적분은 무조건 주시고요. 부호는 앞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반복되는 거야. 이게 답이 돼요. 그래서 답은 x lnx 빼기 x 플러스 c 이렇게 된다. 자, 두 번째. 자, 근데 구분을 좀 해야 돼, 너희가. 두 번째. x분의 1 lnx dx와 x lnx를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비슷한 모양이지만 얘는 치환적분으로 가고 얘는 부분적분으로 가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지난 시간 치환적분 했지만 lnx를 t로 치환을 하면 미분을 했을 때 이것은 x분의 1 dx가 되고 얘는 dt가 되죠. 그렇다면 이 x분의 1 dx는 dt로 묶어지고 답은 lnx dt가 돼. lnx가 t니까 t dt가 돼. 그죠? 자, 이것은 t dt가 돼서 2분의 1 t제곱이 되잖아. 그러니까 2분의 1 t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바뀌는 거죠. 하지만 얘는 뭐 부분적 치환적분으로 하면 lnx를 t로 치환하면 뭐 어쩌라고, x dx를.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뭘로 가냐면 이 위에서 얘기했던 이 부분적분 방법으로 간다. 그러면 얘를 적어보면 미분적분 미적 적어주고 미분 lnx 적어주고 적분 x 적어주고 미분 x분의 1 적분 2분의 1 x제곱. 얘들아, 요거 곱한 거 적분 되죠? 다항함수니까. 그럼 여기서 멈추고 이렇게 사선, 얘는 가로. 그리고 곱한 것들을 적을게요. Lnx 곱하기 2분의 1x제곱 적어주고 이렇게 곱하면 2분의 1의 x 이렇게 적어주고 적분 기호는 마지막에 하나, 그리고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한 것이 답이 된다. 그럼 이거 적분하면 뭐예요? 4분의 1x제곱이죠. 마이너스. 그래서 2분의 1 x세제곱 lnx 빼기 4분의 1 x제곱 플러스 c, 답이 이렇게 되더라. 자, 또 해볼게요. 세 번째. 뭐를 해볼까요? 이번에 x분의 1에 ln x의 제곱. 아, 이건 아까 선생님 설명했죠. 치환이 되는 형태라고 했죠. 치환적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치환한 거를 미분해서 여기에 나타나면 치환적분으로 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부분적분으로 간다. 만약 ln x의 제곱 dx가 있다. 얘는 똑같이 미적 써주시고요. 미분 ln x제곱. 여기 안 보이죠? 1이 있는 거야. 1. 자, 그럼 이거 미분하면 x제곱분의 2x니까 x분의 2가 되죠. 얘는 적분하면 x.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x 곱하기 ln x제곱 곱하면 2. 마지막에 적분과 부호, 적분과 부호 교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답은 x ln x제곱 빼기 2x 플러스 c가 되더라. 자, 네 번째 x세제곱 lnx의 dx. 자, 얘도 치환적분 의미 없지. 이거 미분하면 x분의 1 안, x분의 1 나와야 되는데 왜 x분의 1 없잖아. 근데 설마 이런 생각하는 애 있는 거 아니야? Lnx, x분의 1 만들고 선생님 x 4제곱 뭐 이런 생각 안 하겠죠? 너희 이과생이니까. 자, 그렇다면 얘는 똑같이 미적으로 가주는데 미적 lnx x 세제곱 미분 적분 대각선 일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4분의 1 x 4제곱 lnx. 아, 이 거꾸로 썼다. 이거 하실 수 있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면 4분의 1 x 4제곱 lnx 4분의 1 x 세제곱. 자, 적분기호와 부호, 적분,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어요.